할렐루야. 귀한 주일을 허락하시고 함께 예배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귀한 주일에 하나님만을 높여드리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하나님으로 행복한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지난 상반기를 지키신 하나님, 평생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온전한 감사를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 되길 소망합니다. 네, 서로 사랑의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항상 우리가 사랑과 축복의 말이 익숙하며 삶에 넘쳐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어, 오늘은 칠월의 첫 주, 하반기의 첫 주이자 맥추감사주일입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모든 불의로부터 지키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남은 육 개월도 우리의 남은 삶도 항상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감사를 고백하는 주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늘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맥추감사주일입니다. 맥추감사주일이 언제인가, 어떻게 유래되었는가를 놓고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오늘 출애굽기에서 말하는 맥추절, 이를 칠칠절 또는 오순절이라고도 하는데, 이날은 유월절로부터 첫 열매 거둔 초실절, 그리고 그로부터 사, 칠 주, 칠십칠 일, 그러니까 어, 사십구 일, 그러니까 칠, 칠칠절, 사십구 일, 칠 주가 되는 주, 그리고 유월절로부터 오십 일 되는 날로 해서 지키는 절기입니다. 이날은 첫 수확을 예배하는 날인데 그것은 감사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절기상 우리가 지키고 있는 칠월 첫 주가 아닙니다. 우리가 성령 강림절을 지켰던 유월 첫 주가 원래의 절기입니다. 맥추절, 맥추절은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키고 있는 이 맥추 감사주일을 맥추절과 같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약의 절기를 이 시대에 지켜야 하는가라는 궁금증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유월절을 어떤 날인 줄 알고 있습니다. 애굽, 애굽의 열 가지 재앙 때에 어, 물선, 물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백성의 가정을 심판하지 않고 구원해 주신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우리가 우리의 심판이 지나가고 구원받았음을 함께 예배하는 것. 그래서 유월절을 정확하게 지키지는 않지만 유월절의 어린 양의 그 의미를 우리는 기억합니다. 수장절은 한 해의 농사를 마무리하며 초막을 짓고 함께 예배하였고 감사하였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지금의 추수감사절로 이어진 절기가 또 있습니다. 우리가 맥추절을 그래서 정확하게 지키고 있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맥추절의 절기도 다르고 번역도 우리가 맥추라고 해서 보리라고 번역이 되었지만 사실 보리가 아니고 밀입니다. 어, 이스라엘에서는 밀 수확을 감사하며 처음 지킨 절기가 맥추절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맥추절을 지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는 맥추감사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결국 맥추감사주일은 맥추절을 정확하게 지킨다기보다는 그 유래를 따라서 한국적으로 어, 칠월 첫 주 이쯤에 처음으로 보리를 수확했던 것을 감사하면서 맥추절의 의미를 따라 한국에 맞게 바뀐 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맥추절과 같다고는 할 수 없지만 맥추 감사주일도 그 의미를 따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맥추감사주일에는 한 해의 첫 열매를 거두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지난 반년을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로 지키시면 됩니다. 그래서 맥추절과 같지 않지만 그 의미를 기억하며 항상 감사하고 진실한 감사로 나아가는 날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그렇게 익숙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어, 그리고 그 전에도 이 주 전부터 맥추감사주일 헌금에 꼭 기도 제목 많이 적어오세요, 감사 제목 많이 적어오세요 했는데 표현을 잘 못하십니다. 지금 보니까 어, 많이 안 적혀 있습니다. 어, 저, 막상 저도 적어보니까 참 적기가 어렵긴 합니다. 이게 한국의 문화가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영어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어, 제가 살았던 고향 대구에서는 고마우면 고맙다는 말을 잘 안 합니다. 아유, 사투리에 써서 죄송하지만 아유 대신 더 말라코에 <laughs> 라고 하면서 굳이 사양을 하고 굳이 물건을 주면 받으면서도 아이고 이런 거 됐습니다 하지 마세요 <laughs> 이렇게 하면서 물건을 받습니다. 왜 그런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저도 겸손의 미덕이라 생각하고 있지만 그 영향인지 저도 감사를 잘 못 표현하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 한마디 하면 되는데 그걸 못하는 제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한국의 문화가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다 받으면서도 감사를 표현 잘 못하고 일단 사양부터 하게 되고 거절부터 하는 그 문화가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을 향한 감사로까지 이어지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바로 표현하면 되고 하나님의 감사로 살아가면 되는데 그 감사를 미루고 그냥 표현하지 않고 아시겠지 아시겠지 하시다, 하다가 어느, 어느 순간 우리의 삶에 감사가 익숙하지 않고 감사가 멀어져 가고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맥추감사주일, 이날에 다시 우리의 감사를 회복하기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지켜주셨음을, 나와, 나와 늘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절기를 정하신 것, 그것은 우리의 신앙을 그때그때 어떻게 점검해야 하는가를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 절기를 잘 지켜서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키시고자 하는 신앙의 포인트, 신앙의 그 중점들을 놓치지 않는 우리 모두 되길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맥추감사주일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감사해야 하는지, 어떻게 감사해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감사를 회복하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깊어지는 녹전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이번 맥추감사주일을 준비하며 먼저 저의 감사에 대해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하나님, 저는 지난 상반기 어떠한 감사가 있었습니까? 라는 정리를 좀 해보았는데 참 깊은 감사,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감사를 고백해야지 하면서도 가장 먼저 적히는 것들이 인간적인 재물이 많았음을 또 회개하게 됩니다. 건강이나 가족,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것들에 대한 감사가 먼저 고백되어지는 저를 보면서 아, 하나님을 향한 부끄러운 모습, 참 나도 인간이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그렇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늘 우리에게 먼저 주어진 인간적인 부분들을 먼저 감사로 표현하게 됩니다. 그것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표현하는 감사와 우리의 감사가 다르지 않다면 우리의 감사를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그저 하루를 잘 보낼 수 있었음에 감사하는 것, 그냥 어떠한 어려움도 고난도 그냥 견뎌냈음을 감사하며 하루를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감사를 고백하라고 해서 하기는 하지만 그 감사가 제대로 고백되어지지 않은 것은 우리의 삶의 기준이 세상과 별반 다르지 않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앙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가라는 문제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다면 우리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 되신 하나님께 뿌리를 두고 있다면 우리의 감사도 깊을 것이고 온전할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 창조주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고백하면 하나님이 내 삶에도 주인이 되심을 고백하는 것이고 내 삶을 언제나 선한 길로 다스리시고 인도하신다는 믿음의 고백으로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있다면 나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나에게 주어진 상황이 어떠하든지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상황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먼저 바라보게 됨을 고백합니다. 표정들을 보니 저만 그런 것 같은데 <laughs> 혹시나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면 우리의 모습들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당장 오늘 우리의 삶을 보고 내가 가진 것을 보며 나에게 주어진 상황을 보라, 바라보는 신앙에서는 깊은 감사가 고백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러한 신앙 속에 고백되어지는 감사는 건강이나 재물, 권력과 같은 세상적인 것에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맞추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우리의 감사의 제목에 세상으로 그리고 더 넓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나의 삶에서, 나의 가족에서, 나, 나의 이웃으로, 나의 지역으로, 나의 민족과 나라로, 이 세상으로, 이 세계로 넓어지는 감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감사의 깊이가 달라지길 소망합니다. 및 신앙의 뿌리를 더욱 깊게 하고 신앙의 시선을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참된 감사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잘 되어지는 것에만 감사했던 신앙에서 모든 것에 감사하는 신앙으로, 성공에만 감사했던 신앙에서 성공이든 실패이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믿음, 믿음의 감사로 우리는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복음 성가 중에 날 구원하신 주 감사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네, 찬양 못해도 이런 찬양이구나 해주시면 됩니다. 그 찬양의 가사 중에 이러한 가사가 있습니다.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아픔과 기쁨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그리고 무엇보다 길가의 장미꽃 감사, 장미 가시도 감사. 우리는 좋은 것에만 감사하는 신앙에서 그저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로 우리의 감사의 모습을 바꿔갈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에 가장 좋은 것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감사의 신앙이 세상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준으로 하여서 모든 것 가운데 감사를 고백할 줄 아는 우리 모두 되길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에게 우리가 이러한 감사를 고백하기 위해서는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는 신앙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면 충분하다는 신앙, 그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것으로 나는 만족한다는 신앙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교회에 오는 것만으로 감사하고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의 문들을 밟는 것, 발을 들여놓을 수 있는 것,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것, 그것으로 우리는 충분한 삶이어야 합니다. 예배한 것이 은혜요, 구원받은 것이 감사입니다. 그러므로 그 이상의 것은 더해지는 것입니다. 플러스 알파입니다. 교회의 문턱을 밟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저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고백할 수 있음을, 그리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 되심을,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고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주관자 되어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동행해 주심이 우리의 모든 감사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그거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하나님만으로 행복한 삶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뿐 아니라 그 이상을 욕심내다가 모든 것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데 하나님이 가진 것을 바라볼 때가 있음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자녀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때로 자녀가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런데 자녀에게 뭔가를 조금씩 조금씩 더 바라게 됩니다. 초음파 사진을 보고, 권사님 때는 물론 초음파 사진을 볼 시, 시대는 아니었겠지만 지금의 시대에는 초음파 사진을 봅니다. 그럼 태아가 어떤 상태인지를 보고 아이를 놓고 이렇게 지금의 건강을 확인하게 되는데, 그 초음파 사진을 보고 내가 이 아이를 키워서 저 아이를 성공시켜가지고 어떠한 직업을 가지게 하고 돈을 얼마 벌게 하고 내 노후 재테크는 어떻게 해야지까지 생각하는 부모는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저 첫 고백은 건강하게만 자라다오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나의 삶에 함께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자녀이고 그것이 진정한 존재만으로서의 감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감사도 그러하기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되고 하나님이 있는 것만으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으로, 예수님이 나의 구주 되심으로, 성령님이 나의 친구 되심으로 충분한 감사이길 소망합니다. 맥추감사절은 주일은 그러한 감사를 고백하는 날입니다. 지난 상반기 동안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지난 인생 동안 나와 동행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날입니다. 나를 구원하시는 분, 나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에게 감사하며 이 절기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감사가 있을 때에 남은 하반기 그리고 나, 나의 남은 삶도 감사 가운데서 보낼 수 있습니다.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든지 하나님은 나와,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구원하셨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그저 감사, 그저 함께하는 있는 것만으로, 존재, 존재해 주시는 것만으로 감사하는 우리 모두 되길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감사를 생각하며 해야 하는 고백이 바로 오늘 함께 읽을 말씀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하박국의 현실은 정말 참담합니다. 그의 삶의 여건이 그렇습니다. 그는 그의 삶의 여건이 유다라는 자신의 나라가 멸망하기 직전입니다. 그리고 여러 외압, 그러니까 다른 나라의 공격으로 인해서 유다가 하루도 편히 쉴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어떠한 나라를 피하면 다른 나라의 공격이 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정말 십칠 절의 고백은 삶의 현실이었습니다. 이러한 삶이면 소, 속된 말로 그냥 망한 겁니다. 그, 더 이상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를 찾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더 이상 예배할 이유가 없다고 말하고 난 더 이상 신앙을 가지지 않겠다고 말하는 것이 어쩌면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결과라면 그 신앙을 더 이상 가져야 하는가라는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하박국 선지자는 삼 장 십팔 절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길 소망합니다. 우리에게도 나는 하나님만으로, 나의 구원의 하나님만으로 충분합니다 라는 신앙, 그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길 축복합니다. 저는 감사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때에 가장 먼저 생각나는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한국의 선교사님이신데 한국 초기 기독교 때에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천팔백구십이 년 낯선 한국 땅에 한 부부가 이 땅에 들어옵니다. 자녀가 없어 고민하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육 년 만에, 결혼하고 육 년 만에 아들을 태어나게 하십니다. 첫 아들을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팔 개월이 지난 뒤 첫 아들이 하늘나라로 떠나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아들의 시신이 지금 양아지에 묻혀 있습니다. 삼 년 뒤 아픔이 아물어 갈 때쯤 둘째 아이가 생깁니다. 열 달의 기다림 끝에 천구백이 년 삼월 칠일 둘째 아이가 태어납니다. 그런데 하루 만에 이 아이가 다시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일 년 뒤 아이를 잃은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사랑하던 아내가 세상을 떠납니다. 이 모든 일을 지켜봐온 조선 사람들이 선교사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전하는 예수가 누구이기에 당신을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것이오? 이러한 물음에 선교사는 대답 대신 찬양을 지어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구십육 장 일 절만 같이 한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육 장 일 절만 지금 찬양하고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은 것, 잡힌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할렐루야. 이, 이 찬양은 충북지방 최초의 선교사였던 민로아 선교사님의 찬양입니다. 곡조는 이미 있던 곡조였고 가사만 민로아 선교사님이 쓰신 것입니다. 이러한 삶, 저의 삶이었다면 과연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까? 두 아들을 잃고 사랑하는 아내마저 잃었던 그때에 예수님이 나의 유일한 삶의 구주시며 나의 모든 것 되심을 고백하는 찬양, 극한의 고난 속에서 기쁨을 고백하며 고난을 감사의 노래로 바꾸어 놓은 민노아 선교사의 삶은 우리의 삶의 고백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찬송하며 기쁨의 노래를 부르는 우리 모두에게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감사에 대한 시선이 바뀌는 우리 모두 되길 소망합니다. 세상이 가진 허무한 것을 얻었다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구원받았으니 모든 감사의 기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고난조차 감사로 기쁨으로 바꿀 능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향한 진정한 감사, 그저 하나님 때문에 모든 것이 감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의 시선을 바꾸면 바라보는 모든 것이 감사입니다. 고난조차 찬송의 제목이 되는데 기쁨의 제목은 얼마나 더욱더 큰 믿음의 고백으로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면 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의 고백은 민노아 선교사님처럼 흔들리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만으로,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심으로, 성령님이 나와 나의 인도자 되심으로 늘 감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녹전교회가 감사의 깊이가 날마다 깊어지길 소망합니다. 그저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확고하고 흔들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날마다 더욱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성령 강림 후 오 주의 날입니다. 성령 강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때에 신앙을 깊이가 날마다 깊어질 때에 감사의 깊이도 날마다 감, 감사의 깊이, 감사의 넓이, 이 모든 감사의 모든 것들이 넓어지고 깊어지고 커지는 우리 모두 되길 소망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날마다 더욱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으로 감사, 그, 그저 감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